구독! 어, 삼십일 분이다. 아무 생각 없이 있었다. 안녕하세요.
그게 아닐 그게 아닐 텐데.
몇 시에요 지금?
죄송합니다. 제가 시간을 못 보고.
진짜 죄송해요.
어, 실프님 왜 이렇게 마이크가 작으시지?
말 돌리지 마시고 진짜 죄송해요.
<laughs>
진심이 안 느껴지는데?
진짜.
제, 죄송합니다.
진짜 죄송하면 만 원 쏘세요.
네?
저
<laughs>
아이 뭔 만 원이야. 뭔가 성의가 있어야지.
아니, 돈으로 성의를 표하는 때는 지났죠.
그러면 죄송하단 게 아니잖아.
그러면 결혼식 가셔서 축의금 안 내세요? 드실 거예요?
결혼식을 가본 적이 없는데?
그럴 거예요? 가게 될 거예요.
어?
결혼하세요?
진짜요?
어?
저랑 실버타운 가신다면서요.
<laughs>
성윤아, 결혼 생활이 항상 행복할 순 없잖아.
어, 너무해.
<laughs>
구독. 음.
공 중앙에 브론즈 박혀있으니까 왜 이렇게 허접하냐 우리.
<laughs> 아니, 왜 나만 자랭 튀어가? 안 돼, 저 자랭을 많이 안 해서 그래요.
많이 해도 뭐.
아니 해도 거의 계실 것 같은데.
음.
음.
나빴어!
네?
어, 위에 왔다.
어어. 야.
할만한데? 가자 가자 가자.
내 큐 야무지게 긁힌.
나 가는 중, 나 가는 중. 와우, 플래시 두 개 뺐네.
알리오.
나이스.
미아라에.
전화 걸었어요? 나이스. 와, 완전 이득 봤다. 아니, 아니.
와, 롤 오랜만에 하니까 정신없다.
그러게. 블러가 롤을 오랜만에 하는 게 내가 느껴지는데?
야 여기.
아, 팔 아플 때 이거 하지 말걸. 나도 샀어.
어, 먹어.
친한 제가 막았어요 일단.
가는 중. 얘 잡자, 얘.
이거 다이브 하자. 얘 경험치 못 먹게.
오케이. 나 근데 다이브하고 죽는 거 아니야, 나?
선생님 와드, 와드 제가 막았다고요.
어, 다이브해도 죽어도 돼.
어 good.
이득 이득.
나이스.
여기 에코 나올 거임 아마. 아래로 내려가셔야 됨.
어, 얘 용친다.
아니 에코가 오렙인데 용을 쳐? 아니 왜 에코가 오렙이야 근데?
개 털렸어 쟤.
그부가 좀 비정상적으로 많이 큰 거야 지금. 아니 서로나
에코 죽겠다 쟤.
맞췄어요.
이 유리한 판에서 삼 대?
서포터잖아요.
본인이 도구임을 인정하신 거예요 그러면은? 서포터는 실력도 없고 죽어도 인정이라는 라인이라고 지금 말, 말하신 거예요?
그런 식으로 얘기 안 했는데요?
앞으로
아니, 아까 다이브 할 때 희생했잖아요.
근데 방금 똑 나 나 똑똑히 듣긴 했어.
<laughs> 아니, 제가 언제 그렇게
방금 그렇게 말했어.
맞아, 나도.
얘기했어요? 지금 다 녹화되고 있는데.
아
너무하시네. 확대해서 어디까지 되는 거야?
진짜 이건 좀 에바 아닌가?
그, 괜찮으세요?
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 저 용한테 너무 많이 맞아요.
레오나 앞으로 나가죠.
살려주세요!
더블유 키고 앞으로 달렸다.
나 용한테만 반피 달았어.
집 가서 텔 타서
<laughs>
나
오, 나 어떻게 맞췄노? 아니, 저 에코 저 비겁한 자식! 저 피를 되돌리다니. 아나.
아, 달다.
아나. 겁나 아파. 잠깐만. 아니, 어떻게 어시가 없을 수 있어?
어, 잘가.
어라? 저기 계시면은.
와, 저거 데미지 봐. 다 잡겠는데?
와, 아니 피은 뭐야?
어,
미쳤네. 썰에 나오겠다.
어, 서렌났다.
아,
넘어가.
어?
야,
어, 대놓고?
야, 얘네 라인을 이렇게 밀어버리는데
전화 걸었음?
미쳤는걸?
나이스.
어 진짜 세다 뽀삐.
이야.
경험치도 안 놓쳤어. 개꿀이네.
탱이는 아이고. 어!
나미루시안 감전이 진짜 엄청 세네.
죽을 줄 몰랐다.
응, 다이브 당했어.
야, 많이 아프다.
갈까? 싸워도 돼.
어, 가자.
얘, 얘 노려도 됨.
무지성으로 가야겠다.
나이스.
라인 밀면 다이브 가능하긴 함.
이거 근데 좀 밀리겠다. 안 되겠다.
탑, 삼, 삼.
다이브는 약간 힘들. 어! 어, 안다.
어, 망함.
아, 안다.
이런 망했음.
이러면 나도 망했어.
유미까지 죽겠는데 저거 저러면?
으아!
진 뒤도 안 보고 도망가네?
와,
아,
저거 살릴만 하지 않아?
너무해. 나 버리냐?
내가 이거 못했다.
태워줘! <laughs>
죽는 줄 알았어.
쏘리, 내가 못했음.
내가 살리러 왔다.
너무하네. 가차없이 들어가는 거 살짝 좀 마음 상했어, 방금.
와, 이걸 살리네. 진이 잘한 듯?
그러니까.
잡았어. 이거지.
야,
아, 두띠 형이 잘하네.
아니야, 미드 때문이지.
아니야, 두띠 형이 다 풀어줬음 진짜 게임.
아니야, 야쏘 때문이야 이거.
bottom은 저기서도 언급이 없네. 진짜 숟가락 라인이다.
슬프다.
어.
진짜 열심히 버티고 있는데 루시안 나미 상대로.
근데 너네가 위에 올라와서 한 게 뭐 있는데?
어, 상체 게임이긴 해. bottom 한 거 없어.
솔직히
그래, 한 거
음,
bottom 뭐 했는데?
없어.
요즘 롤 터트려지지 않기.
안 터지기. <laughs> 저 누가 누가 죽은 거야 저거?
bottom에서는 세 번밖에 안 죽었는데?
세 번 밖에면 꽤 많이 죽었네 우리.
어, 여기.
<laughs> 화면 에, 그놈의 대포!
어, 대포는 어 대포.
난 너 잡을 건데 갱플아?
마나 없다.
아니 가야지.
따라가야지.
안 가야지.
<laughs> 집 가는 거 아니었냐고.
레드 먹어야지.
아, 진짜.
미드 내가 먹을라 했는데.
집 가고 싶어.
기현님 너무 많이 맞추셨는데?
아, 따라가기 힘들어.
피적 피적. <laughs>
유미 겁나 느려.
에? 리신 저거 왜 들어왔지?
마나 없는데.
어메?
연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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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킬 샷.
아, 나 마나 채우러 왔다가 W W 쿨 W 쿨.
으!
아!
어, 물!
드렸습니다.
재현아, 어땠어? 이리저리. <laughs>
스킬 샷은 정말 별로였지만
<laughs>
아니야, 다 맞출 건 맞췄어.
구독. 나도 한 대.
연애 너무 멋있는데? 연애 너무 상남자인데?
어때?
진 잘 가고.
남자.
버려야지.
유미야 그냥 버리네.
아, 이거 탔으면은
탔으면 잡는데. <laughs>
그래요? 아, 근데 배신당한 기억이 있어갖고 어, 별로 타고 싶지 않았어요.
아, 이게 어, 네, 아까 배신을 해버려서 어, 두 번째 주인이 상처가 남아있는 유기묘였네.
아직 길들여지지 않았어. 음.
역시 유미는 뽀삐랑 잘 어울려.
어, 저 주인은 잘해줄 거야.
뽀삐한테 가는 중.
역시 뽀미.
뽀미. <laughs> 와, 아니 블루를 준다고?
<laughs> 와, 블루까지 준다고?
이거 나 새로운 주인을 만난 것 같아.
역시 유미 길들이는 거는
개쩌네.
유미, 물!
블루지.
<laughs>
유미, 물!
저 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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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쓸모없는 거 봐, 저, 저.
유미 타!
아!
아니?
죽었다!
왜 자꾸 내려?
<laughs> 뭐에 죽은 거임?
중반부터 내리면 안 되는 법칙 몰라요? 이런 이런.
아유.
아! 오!
어, 뭐야?
어이구.
카가필에 죽었네?
개꿀? <laughs>
원딜이 와 핑화를 두 개나 산다? 이거는 칭찬받아 마땅하네요.
할 게 없으니까 핑와 사는 거지.
짠.
어, 그냥 어떻게 한마디 해주면 될 걸 그냥.
덤은. <laughs> 음, 그니까.
지금 던질 것 같은데 안 타면?
뒤에 리신, 뒤에 리신.
괜찮, 나 더블유 있어서 막아줄 수 있음.
뒤에 다 있네.
아, 예상,
갈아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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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갈아타.
갈아타고 싶은데 갈아탈 수가
예상을 했지만 이게
막아주기 귀찮아하지
없어.
타워의
않았죠?
쿨이야.
자네가
<laughs>
요네공, 요네공,
날리고!
불길했어. 지난테 탈 때부터.
요네공, 요네공.
<laughs>
이거, 아, 이거 가져.
빠지는 척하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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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이거, 이거.
어?
괜찮아 괜찮아. 칼 칼.
맞아, 맞아, 맞아. 이거, 이거야, 이거, 이거야.
어?
그래.
싸워, 싸워, 싸워. 갱플 잡으면 돼. 아, 너가 그렇게 잘 싸워? 아, 아, 아. 너 그렇게 잘 싸워.
잘 싸우는데요.
아!
남이한테 진다.
남이 존나 세, 남이 존나 세.
아니, 남이 왜 이렇게 세?
근데 원딜 먼저 죽은 거 치곤 잘 싸우네.
남이 템이 뭔데? 아, 불안해요. <laughs> 우리 진 왜 이렇게 불안하지? 뭔가 타 있어도 안전한 느낌이 안 들어.
불안해?
어? 진님 피가 안 나는데요?
라인 클리어공.
어?
공은 도니까?
어?
여기 조심, 여기 조심.
잠깐만!
어!
와, 엄마야, 이게 뭔 일이래? 아니, 진짜 이게 무슨 일이래? 나 여기 믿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!
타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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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타.
아, 가다 걸렸어!
아!
<laughs>
고양이가 그거네. 저주받은 고양이네.
<laughs> 뭘 저주받은 고양이야. 아까 뽀삐라 했을 때 괜찮았다고.
음. 이러고 더 보여주나? 주인! 내가, 내가 남이 밀어줄게!
간다! 아! 아니, 이럴 수가!
아, 남이.
아, 물! 물!
뭉치킬, 뭉치킬!
물!
물!
아이씨.
물!
물!
물! 물!
내리지 마.
아, 여기 진이랑 <laughs> 요네 너무 불안해서 내리고 싶어.
쟤네 왜?
나한테 타, 나한테 타.
아니,
내리지 마.
물, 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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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빨리 와, 빨리, 빨리 와, 빨리 와.
아니 근데 물이 부족하잖아요. 뽀삐가 피가 없잖아.
일로 와, 안 와?
<laughs> 이거 어쩔 수가
일로 와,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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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없지.
일로 와, 안 와?
<laughs>
진짜 그냥 망난이다, 그냥. <laughs> 슬로우 걸어놨음.
야.
어! <laughs> 어, 나, 나이스.
<laughs> Good.
연애 그냥 챔프에다가 망나니까지 돼버려가지고 답이 없네.
<laughs>
슬 캐리.
캐리.
에이, 솔직히 누가 봐도 이건 정글 캐리지.
뽀삐키는 인정할게요.
뽀삐 잘하긴 했어.
역시 미드밖에 없어.
음.
설튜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.